시월 삼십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한일 외교부 국장급 회의에서 강제징용 보상 판결 등과 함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가 현안으로 논의됐습니다. 어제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김정한 외교부 아시아태평양 국장은 타키자키 시게키 일본 외무성 아시아대양주 국장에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에 대한 우리 측의 엄중한 인식과 심각한 우려를 강조했고, 타키자키 국장은 일본 측의 입장을 밝혀왔다고 외교부는 전했는데요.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일본 정부의 입장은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염수를 정화하고 희석하면 안전엔 문제가 없다는 것이 일본 정부의 주장인데, 환경단체들은 천부당 만부당한 억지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원전 오염수 문제에 천착하고 있는 그린피스 서울사무소 장미리 캠페이너를 만나 관련 얘기들을 들어봤습니다. 장한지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 인근 바다에 대한 해양 방사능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 바다 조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희 그 팀원들이 그 그린피스 안에는 방사선 방호 전문가 그룹이라는 팀이 있어요. 전 세계 사무소에 걸쳐 있고 저도 이제 멤버인데 이 사람들은 특별히 훈련을 받아가지고 이런 조사를 할 수 있는
바닷속으로 토양 채취 기구를 투입했다가 끌어올리기를 반복하며 해저 토양을 채취합니다.
저희가 샘플링하기 위해서 이제 덜어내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 이분이 지금 흉번인데 이 기구를 이제 배에 태웠다가 바다로 떨어뜨렸다가 이제 올렸다가 하면서 조사를 이제 하는 거죠.
조사 결과는 예상은 했지만 충격적이었습니다. 후쿠시마 인근 해저 방사성 오염 정도가 이천십일 년 원전 사고 전보다 수백 배 높게 나타난 겁니다. 특히 후쿠시마 인근 하천은 후쿠시마 인근 해저에 비해서도 최대 약 이백 배나 방사능 오염도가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저희가 확인한 것은 어, 주로 세슘이나 스트론튬처럼 무거운 그리고 물에 잘 녹지 않는 물질들이 강 하류에 모여 있고 그 하류를 타고 바다로 그 물질들을 계속 내보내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바다에서도 방사성 오염은 재확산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저희가 그 조사를 통해서 확인한 건 후쿠시마 원전 사고 전보다 강하류에 있는 그 세슘의 농도가 육백 배 정도 높다.
그녀가 말하는 세슘과 스트론튬 등은 골수암 등을 유발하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그런 발암물질이 사고 전보다 수백 배 넘게 검출된 겁니다. 실제 후쿠시마 원전 주변 주민들은 갑상선암 등 암 환자가 속출하는 등 지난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이후 심각한 후유증을 겪고 있다고 장마리 캠페이너는 말합니다.
세슘에 크게 피폭이 되신 분들은 세포들이 모두 다 방사능에 의해서 죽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서부터 썩어 들어가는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뭐 체르노빌이나 뭐 관련된 영화에서 보신 것 같은 일이 실제로 그런 일을 실제로 일으키는 방사성 물질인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일 급 발암물질인 스트론튬은 뼈에 축적이 돼요. 그래서 사실 뭐 골수암, 백혈병 같은 것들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직후부터 그린피스는 결국 원전 오염수 문제가 불거질 것임을 예측해 위험성을 경고했다고 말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나고 십 일 만에 투입이 됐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방사선 방호 전문가 그룹이. 이 사람들이 이제 원전의 취약성을 잘 알고 있고, 후쿠시마 원전에 결국에는 오염수가 계속해서 쌓이는 게 문제가 될 것이라고 조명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발생하는 오염수를 감당하지 못하고 일본 정부가 결국은 오염수 해양 방류라는 선택을 할 거라는 건 어떻게 보면 예고된 미래였단 겁니다.
오염수를 저장 관리하는 데만 일 년에 일조 원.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 실제로 사고 수습을 위해서 약 팔백조 가량이 들어갔다는 분석이 있는데, 그게 이제 불과 지난 십 년 동안 투입된 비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더 많은 돈이 들겠죠. 결국엔 비용이 드니까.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라는 빗장이 풀리면 이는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것으로 무슨 일이 얼마나 어떻게 일어날지 후유증이 얼마나 갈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가동이 되지 않는 원전인데 왜 거기에 냉각수를 부어서 오염수가 만들어지냐. 핵연료는 끊임없이 핵분열을 하거든요. 그래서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표현해요. 오염수는 앞으로 수십 년간 혹은 더 많게는 백 년 이상 만들어질 수 있어요. 오염수 해양 방류가 지금 한 번 결정되면 앞으로 그 많은 물질들이, 특히 스트론튬이 우리 바다로 나온다는 거죠. 그게 바로 후쿠시마 오염수의 위험성이고,
기간도 기간이지만 생산되고 방출되는 오염수의 양도 천문학적이라며 단 한 번이라도 해양 방류는 절대 이뤄져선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지금 오염수가 원전 부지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 총 용량이 백이십삼만 톤이거든요. 올림픽 수영장을 이천 톤으로 보더라고요. 굉장한 양의 물인 거거든요. 그걸 삼십 년 동안 태평양에 방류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한 달 동안만, 뭐 일 년 동안만 이 오염수를 방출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결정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연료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오염수가 만들어진다. 그게 방류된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가 오염수를 정화하고 물을 희석해 방류하면 안전하다고 주장하는 건 그야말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 물질이 후쿠시마 원전이 사고가 났을 때 바다나 대기로 얼마나 나갔냐, 일에서 삼 퍼센트가 나갔다고 해요. 그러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원전 안에 남아있는 거죠. 이거는 결국에 그런 어떤 기본 전제, 그러니까 이 정도면 인간이나 어, 환경을 해치지 않아. 그런데 사실 그런 방사성 물질은 없거든요.
특히 일본이 삼중수소는 자연에도 존재한다는 식으로 원전 오염수 문제의 본질을 호도하며 국제사회의 이른바 간을 보고 있다고 목소리를 거듭 높입니다.
삼중수소는 자연에도 있다. 어, 자연에 있는 양보다 원자로가 만들어내는 양이 훨씬 많고요. 어떤 대화법이 있고 어떤 언어가 통하는지를 너무 잘 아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삼중수소만 집중한다는 것은 이미 그렇게 확실한 전략이 있다는 것이고요. 어, 그 삼중수소만 강조를 함으로 해서 방사성 오염수 안에 세슘, 스트론튬, 플루토늄 같이 위험한 방사성 물질들이 있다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죠.
그린피스가 제시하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처리 방안은 명확합니다. 비용이 얼마가 들더라도 문제를 초래한 일본 정부가 오염수를 육지에서 저장, 봉인해 반감기가 다해 안전해질 때까지 보관해야 한다는 겁니다.
There's hundreds of tons of this highly contaminated uh, material. The first priority with regards to the water is that the Japanese government must make a decision that it will not discharge that water into the Pacific Ocean. It then has to decide uh, that it will go for long-term storage of that nuclear water uh, in steel tanks uh, that will be located on site. That water will have to remain on the site in those tanks for maybe a hundred plus years.
그리고 이를 관철하기 위한 무기와 수단으로 장마리 캠페이너는 일본 국내의 양심적인 사람들과 단체, 국제사회의 연대의 힘을 강조합니다.
그분들의 보이스는, 그 목소리는 여러 방식으로 표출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서명은 굉장히 드러나지 않는 방식이고, 어떤 면에서는 어, 그분들이 정말 거리로 나와서 이 모든 일을 반대할 수 있고, 그것들이 장기화되고 지속화되고 점점 반대의 물결이 커지면 결국 그게 바다의 힘처럼 다시 일본 정부에 갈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실제로 저희가 수십 년간 그런 일을 해온 단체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법률방송 장은지입니다.
텔레그램 N번방에서 유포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대량 수집한 뒤 등급을 나눠 입장료를 받고 판매한 십 대들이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어른들이 퍼뜨린 그릇된 성인식이 피고인들 행동에 큰 해악이 됐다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왜곡된 성인식을 지적하며 이같이 선고했는데요. 이 소식은 유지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춘천지법 형사 이 부 진원두 부장판사는 오늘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음란물 제작, 배포 등 혐의로 기소된 열여섯 살 정모군에게 징역 장기 오 년, 단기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열여섯 살 제모군은 징역 장기 이 년 육 개월, 단기 이 년이, 역시 열여섯 살인 고모군과 노모군에겐 장기 일 년 육 개월에 단기 일 년의 징역형이 각각 선고됐습니다. 범행 가담 정도가 비교적 가벼운 열여섯 살 조모군은 형사처벌 대신 서울가정법원 소년부로 송치해 보호 처분을 받게 했습니다. 중학교 동창인 정군 등은 텔레그램 성착취물 공유방의 원조격인 닉네임 갓갓, 스물네 살 문영욱의 N번방 등에서 각자 역할을 나눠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대량으로 수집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수집한 성착취물을 별도의 대화방을 만든 뒤 성착취 영상물의 수에 따라 일반방, 고액방, 최상위방 등으로 등급을 나눠 입장료를 받는 방식으로 판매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난해 구월부터 올해 삼월 중순까지 육 개월간 정군 등이 판매한 성착취 영상물은 만 오천여 개, 금액으로는 삼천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재판장인 춘천지법 형사 이 부 진원두 부장판사는 이에 피고인들이 판매한 음란물 중 아직 성적 자기결정권이 확립되지 않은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사진이나 영상이 다수 포함돼 있고 피해자들의 신체가 적나라하게 노출돼 있다고 질타하며 정군 등에게 징역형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성착취물 판매 행위는 여성을 성적 도구로 삼는 잘못된 성인식을 확대 재생산하는 등 사회에 끼치는 해악이 심각한 범죄라는 것이 재판부의 질타입니다. 재판부는 그러면서 다만 피고인들이 범행에 이르게 된 데에는 어른들의 책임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수의 어른이 만들고 퍼뜨려 놓은 그릇된 성인식이 아직 중학생으로서 사리분별력이 부족한 피고인들의 행동에 큰 해악을 끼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 진 부장판사의 지적입니다. 우리 사회에 만연한 그릇된 성인식이 정군 등의 범행에 영향을 미쳤다는 지적입니다. 진 부장판사는 이에 소년인 피고인들이 져야 할 죄책의 크기와 교화 가능성을 판단하는 데 이 같은 사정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소년법은 범행을 저지른 미성년자에게 장기와 단기로 나눠 형기의 상하한을 둔 부정기형을 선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기형을 채우면 교정당국의 평가를 받고 조기에 출소할 수도 있습니다. 법률방송 유재광입니다.
음주운전 사고를 낸 운전자가 차를 버리고 친구 집으로 도망가 사고 이후 술을 마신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 음주운전자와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 재앙이 연못 속 물고기에 미치다. 오늘 뉴스 사자성어는 앙급지어 얘기 해보겠습니다.
서른두 살 A씨는 지난해 이월 십일일 밤 세종시에서 술을 마신 뒤 운전하다 길가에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를 냈습니다. 사고를 목격한 목격자가 당신 술 마신 것 아니냐고 추궁하자 A씨는 급하게 친구 B씨를 불러 B씨 차를 타고 도망쳤다고 합니다. B씨 집으로 간 A씨는 소주를 몇 잔 마시고 빈 소주병 두 개를 식탁 위에 올려놔 B씨 집에서 술을 마신 것처럼 꾸며놨습니다. 사고 당시 음주 상태였는지 아닌지 모르게 위장한 겁니다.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B씨 집에서 A씨를 붙잡았고 음주 측정을 해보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당시 면허정지 처벌 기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가 나온 겁니다. 재판에 넘겨진 A씨에 대해 일 심 법원은 하지만 음주운전 혐의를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사고와 음주 측정 사이 한 시간가량 터울이 있었는데 사고 당시에 면허정지 처벌 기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넘겼는지가 충분히 증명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피고인이 사고 후 운전을 마칠 당시에 농도가 상승기에 있었던 것으로 볼 여지가 있다. 운전을 할 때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넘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것이 재판부 판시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A씨의 꾀가 성공한 것 같지만 반전은 A씨가 징역형 실형을 선고받았다는 점입니다. 재판부가 주차된 차를 들이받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친구를 불러 도망간 A씨에 대해 도로교통법상 사고 후 미조치, 뺑소니와 범인 도피 교사를 적용해 징역 팔 개월을 선고한 겁니다. 얼결에 술 취한 친구 연락을 받고 친구를 집으로 데려간 B씨는 범인 도피 혐의가 유죄로 인정돼 역시 징역 육 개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B씨 입장에선 아닌 밤중에 홍두 깨고 모집놈 옆에 있다 날벼락 맞은 격입니다. 재앙이 연못 속 물고기에 미치다, 앙급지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명나라 진정이 쓴 양산 묵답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춘추시대 초나라 성 북쪽에 큰 불이 나자 연못 속의 물고기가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고 한탄했다고 합니다. 다른 물고기들이 왜 그러냐고 묻자 이 물고기는 불을 끄기 위해 사람들이 연못물을 퍼갈 것이고 물을 다 퍼가 바닥이 드러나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과연 사람들이 물을 다 퍼가 바닥이 드러났고 애꿎은 물고기들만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음주운전 사고를 내고 친구를 불러 도망가 술자리를 꾸민 A씨. 흔히 제 꾀에 재가 넘어간다고 하는데 단순 음주 접촉 사고였어도 징역형 실형이 나왔을까요? 스스로 꼰 새끼줄로 스스로를 묶다, 자승자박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떨결에 친구 전화 받고 친구를 집으로 데려간 B씨도 한 일이 있으니 엄밀히 말하면 아무 이유 없이 억울하게 죽은 물고기는 아닐 것입니다. 자업자득에 가까울 것입니다. 세상 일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니 그럴수록 번듯하게 매사 경계하는 마음과 자세로 살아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습니다. 뉴스 사자성어였습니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가정법원이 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부인 강난희 씨가 낸 상속 한정 승인 신청과 박 전 시장 자녀가 낸 상속 포기 신청을 모두 받아들였습니다. 한정 승인은 상속받은 재산 이상의 빚은 변제하지 않아도 되는데 박 전 시장은 칠억 원가량의 빚을 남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면허 취소 수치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구칠 퍼센트 상태에서 오 미터가량을 운전한 삼십 대 남성에 대해 법원이 벌금 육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인천지법은 운전거리가 오 미터가량에 불과하다면서도 피고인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낮지 않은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정부가 초등학생 성폭행범 조두순의 출소를 앞두고 관할 경찰서에서 이십사 시간 밀착 감시를 하기로 하는 등 조두순 재범 방지 및 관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십이월 십삼일 조두순 출소 전 전자장치 부착법을 개정해 출소 즉시 음주 금지, 외출 제한 등 준수사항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창문틀 자르는 소음소리가 난다는 이유로 이웃 여성을 삼십 분가량 마구 때려 급성 경막하출혈 등 전치 팔 주 상해를 입힌 오십 대 남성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이 선고됐습니다. 이 남성은 사람 무시하지 마라, 내가 우습냐, 남자가 우습냐라며 폭력을 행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